안녕하세요, 루나예요. 오늘은 치킨 팟 파이를 만들 거예요. 시판 파이지와 로스트 치킨 닭가슴살을 이용한 파이랍니다. 그럼 재료 소개할게요. 치킨 팟 파이 속 재료예요. 닭가슴살 일 점 오 파운드 약 육백구십이 그램 정도이고요. 베이컨 영 점 이이 파운드 약 백 그램, 각종 야채를 준비해주세요. 버터 삼 테이블스푼, 밀가루 사분의 일 컵, 우유 한 컵에서 두 컵, 생크림 한 컵, 치킨 브로스 두 컵, 소금 일 티스푼, 후추 이분의 일 티스푼에서 일 티스푼 정도 들어가고요. 화이트 와인 팔분의 일 컵, 모짜렐라 치즈, 올리브 오일을 준비해주세요. 파이지 재료로는 시판 파이지 두 장, 계란 노른자 하나, 물 일 티스푼에서 이 티스푼 정도 준비해주세요. 야채를 알맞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닭을 알맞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베이컨을 좋아하시다면 베이컨을 잘게 잘라주세요. 예열된 팬에 베이컨을 먼저 볶고 채소와 닭과 소금, 후추를 넣어서 볶아줍니다. 밀가루와 버터를 넣고 볶아주세요. 채소가 어느 정도 볶아지면 치킨 브로스, 와인, 우유, 생크림을 넣고 섞어주세요.
파이지 위에 바를 계란물을 만들어주세요. 계란 노른자를 분리하시고 일 티스푼의 물을 넣어 섞어주세요. 파이지를 그릇에 깔고 filling을 넣어주세요. 치즈를 적당히 얹어주세요. 화씨 삼백오십오 도에서 사백이십오 도, 섭씨 백팔십 도에서 이백이십 도의 온도에서 알맞게 구워주세요. 맛있게 드세요.